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삼십구 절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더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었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겟세마네의 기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마지막 목요일 밤에 겟세마네 기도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 대제사장들에게 이제 잡혀가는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고 열었습니다. 새해를 시작해 열었는데 이 새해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월 한 달 동안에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기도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계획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그 기도하는 과정 속에 충만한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보여주셨는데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첫 번째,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삼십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그 사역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예수님이 참 기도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이 나아가서 기도하시고 또 모든 사역들을 마치시고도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는 습관을 보이시는데, 습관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 번 해서 이게 몸에 배인 거예요. 여러분 참 저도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 참 교회 주일날 오는 거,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게 이게 참 여러분이 자주 습관이 되면은 쉬워요. 그런데 이게 습관이 안 되면 힘들어요. 당연히 주일이 되면 아, 이제 주일이다. 오, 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오게 되면 이게 습관이에요. 그런데 이게 안 되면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 여러분 참 이제 신앙생활 하는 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기도하는 게 습관이 되면 참 이제 습관이 될 때까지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에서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있으면 야, 저 습관이 될 때까지 참 어렵구나 하는 걸 아시고 어, 한 번 나오는 거, 한 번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기억하시고 그 습관이 될 때까지 여러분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 격려해 주신 여러분 되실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습관이 되셔서 습관을 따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했어요. 그래서 습관을 따라 기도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습관이 됐다는 것은 그 시간이 되면 예수님이 어디 있는가를 아는 거예요. 아, 그 시간 밤이 되면 예수님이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어느 장소에 어느 시간에 예수님이 계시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에 예수님이 어디 있는가 살펴보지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이 그 시간 되면 아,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니까 그 병사들을 불러서 같이 가서 잡으러 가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디 있는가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이 기도하고 내려오실 때 예수님이 이제 그 대제사장들과 이제 유다 그 가룟 유다가 이제 병사들을 이끌고 이제 와서 이제 잡아서 대제사장 집에 가지요. 그런 사건이 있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유익한 게 뭐냐면 참 좋은 습관을 갖는 게 유익해요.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습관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기도하는 습관이 됐는지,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드리는 습관이 됐는지, 사모하는 그런 모습이 됐는지. 저도 그 습관, 여러분 그 습관을 만드는 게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도 새벽에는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저는 이제 다섯 시 이제 나와 준비해 나와서 기도하고 이제 일곱 시에 가는데 어려운 게 뭐냐면 이제 그 하나의 습관을 작년에 제가 잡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도, 저기 전도하기 전에 한 시간씩 기도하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잡았어요. 그리고 또 어떤 문제, 어떤 사건이나 기도 제목이 있으면 새벽에 기도하지 않고 저녁에 밤에 여덟 시에 나와서 이제 기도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 습관을 이제. 그래서 새벽에 새벽에 하는 거는 이제 예, 새벽에도 새벽 기도 오랜만에 한번 나오려 그러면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새벽 기도 습관이 되면 어디를 가더라도 새벽 기도를 시간이 되면 눈이 떠져요. 눈이 떠져. 그러면 이제 그 시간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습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좋은 습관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시간들도 여러분 습관을 딱 잡으세요. 여러분이 좋은 시간이 여러분 있을 거예요. 새벽이 여러분 좋은 시간이면 새벽에 잡고, 아니면 여러분 그 아침의 시간이든지 아니면은 저녁의 시간이든지 그 시간을 잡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은 아, 그 사람은 그 시간에 어디에서 기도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그 시간에 어디에서 뭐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 시간에 그 사람을 거기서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딱 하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루터가 기도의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그가 두 시간씩 기도를 했는데 갑자기 일이 많아지는 거예요. 할 일이 많아졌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기도의 시간을 좀 줄이고 그 일을 하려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내가 일이 많네. 그러면은 기도 시간을 빨리 줄이고 그 다음에 몸을 정리하고 그 일을 준비를 딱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루터는 안 그랬어요. 내가 기도 시간이 많으면, 아니, 내가 일이 많으면 기도 시간을 한 시간 더 늘렸어요. 왜? 아무리 바쁘고 급한 일이 있어도 이 기도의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이 딱 닥치면 기도 시간을 먼저 줄여요. 습관적으로. 습관적이 아니라 그냥 우리의 본능이. 그런데 이 일을 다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를 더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기도 이번 일월 한 달 동안에 여러분 기도의 습관을 여러분은 만드시길 바랍니다. 장소를 정하시고 시간을 정하시고, 그게 여러분 집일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 와서 어, 기도하는 게 좋죠. 교회 와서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우리 사람들 그렇고 여러분 어, 출근할 때, 제가 수요일 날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출근할 때 아니면 퇴근할 때 하루를 정해서 왔다가 교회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가 들어가시고, 또 이곳을 지나갈 때 교회를 보면 교회 와서 우리 번호 다 알잖아요. 들어와서 기도하고 나가시고, 시장 보러 갈 때도 그렇고 여기를 지나갈 때도 그렇고 한번 와서 기도하고 가고, 그리고 또 특별히 또 기도의 시간을 내서 또 정해서 해보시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시간을 어떻게 해서든지 넓혀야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많아져야 돼요. 그게 긴 시간을 낸 거, 그게 아니라 짧은 시간을 내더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습관이 우리의 습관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습관들이 만들어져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에 풍성히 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 기도했는데 두 번째 이 모습을 보면 기도하면 유혹에 빠지지 않고 승리하게 돼요. 예수님은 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 사십육 절에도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오늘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제자들에게 기도하라라고 먼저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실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기도를 시작하시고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 그 다음에 기도를 마치시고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기도하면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면 기도를 해야 돼요. 당연히 그래요. 문제가 발생할 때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문제가 생기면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고 있으면 문제가 우리 가운데 찾아와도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기도하고 있으면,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기도, 기도하고 있으면 그 문제가 찾아와도 그 문제 때문에 시험에 들고 그 유혹에 빠져서 죄 가운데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있어서 시험은, 그리고 우리 삶에 있어서 유혹은 분명히 찾아와요. 그런데 그 기도하고 있으면 그 시험에 빠져서 유혹의 길로 걸어가지 않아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할 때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은 것을 통해서 그들에게 어떤 일이냐면, 베드로가 예수님이 붙잡혀 가셨을 때에 그 어린 여종이 당신도 그 사람과 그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나는 아닙니다, 나는 모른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세 번째 나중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기도했을 때, 이 기도했을 때의 사도행전의 사 장의 말씀을 보면 그때 이 베드로가 그 산헤드린 그 대제사장과 장로들 앞에서 당신은 예수님을 전하지 마시오 이렇게 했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잘 아는 말씀이에요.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전한다 라고 담대하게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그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때하고 이 산헤드린 대제사장 앞에 끌려가서 했을 때하고 완전히 상황이 다른 거예요. 그 여종 앞에서는 뭐 알아 이렇게 얘기해도 별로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여종. 그런데 이 대제사장 앞에서 그렇게 하면 지금 감옥에 끌려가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기도하고, 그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 사건이 일어날 때가 언제냐면 그 앉은뱅이를 일으키기 위해서 그 사건이 있었던 그 미문에서 기도하러 가다가 그 사건을 일으킨다는 그 사건이잖아요. 그 후에 있는 사건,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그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정말 똑같은 문제가 다가왔는데 그 문제에 우리가 빠져들고 시험에 들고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언제냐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을 때. 그럼 기도할 때는 그 상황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면 유혹에 빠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그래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천이십 년도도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우리가 똑같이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그런 일들을 찾아와요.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그 시험에 빠지지 않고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길이 뭐냐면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는 사람은 그 모든 시험이 들어왔을 때 그것이 넉넉히 이겨서 그 시험이 시험인 줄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시험인데 내가 지나가고 보니까 그게 큰 시험이었어. 어떻게 당신이 그걸 이겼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걸 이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 유혹에 빠지지 않고 승리한다는 사실을 알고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시면 기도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아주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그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보면 우리 사십삼 절 읽어볼까요? 사십삼 절 시작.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기도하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 놀라운 은혜가 임해요. 오늘도 보시면 천사가 하늘로부터 나타나서 예수, 예수를 나타나서 도와주고 힘을 더하는 그 모습이 있어요. 기도의 응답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는 그 과정 속에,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평강이 있어요. 아멘. 그게 있어요, 여러분. 불안해. 그게 불안해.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그 불안하고 그 복잡한 일이 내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임하는 거예요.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이 나한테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고 신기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 기도의 시간이. 그 기도의 응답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그 과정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과정 과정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기도의 응답이 더 중요한 것 같지만 그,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능력을 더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뭐냐면 우리가 그 기도하는 그 시간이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예수님 하나님이시지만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더 힘있게, 더 넉넉하게 십자가의 길을 담담하게 걸어가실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뭐냐면 겟세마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그 기도의 시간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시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시간에 그 쏟는 그 피와 땀은 엄청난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저도 이제 군대 갔다 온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요. 삼십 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근데 군대에서 그런 얘기잖아요. 훈련할 때의 땀 한 방울이 전쟁에서요 피 한 방울이라고 그러잖아요. 군대 갔다 오신 분 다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흘렸던 그 땀 한 방울이 우리 삶에 흘려야 할 그 핏방울이라는 거예요. 그걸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내가 기도 시간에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가 흘렸던 기도 시간에 흘렸던 그 땀 한 방울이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가족들이 그 삶의 자리에서 그 처절하게 흘렸던, 흘리는 그 피 한 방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응답은 순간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과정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도하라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면 시험을 이기고 우리가 승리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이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평강이 있고, 그리고 그 신비한 그 하나님의 깊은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도하는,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흘렸던 그 땀 한 방울이 우리 삶에 흘려야 될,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흘려야 될 그 고통의 한 방울을 우리가 대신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로 날마다 살아가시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양하고 우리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